Welcome to world famous Kissimmee Muscle.
오, 도리안 해치다.
어디요?
여기 계시잖아. 오, God bless you. 도리안 해치.
Okay.
I'm Korean, you're Korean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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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famous bodybuilder.
Thank you, thank you. Many Koreans, very good bodybuilding, yeah?
Yeah. Thank you. <laughs> Wow.
John.
오, 소름 끼쳐. 오. 봐봐, 봐봐, 스킨 상태가 다 비슷하지. 막 이렇게 hard하지 않잖아, 지금 다 강도가. 생각보다 사이즈가 안 크지 않아?
그러게요.
그치? 근데 되게 오밀조밀하게 되게 뭉쳐있는 기분? 막 생각보다 막, 그치?
생각보다.
높이가 되게 세세하게 돼 있지. 케이블 높이가.
아스날 케이블 처음 봐요.
아스날 케이블 처음 봐?
네.
저기 카메라 두 대를 쓰는구나. 사진용 하나랑 영상용 하나. 아, 숀 클라리다. 212 챔피언. 진짜 쬐끄맣지, 키.
확실히 212여가지고
아, 대릭이 대단한 거야, 진짜로. 와. 후. 와, 진짜 이게 천조국 헬스장 같다. 사람 엄청 많고.
보디빌딩의 나라.
진짜로 팬미팅 가보면은 더 많이 느껴. 아, 운동하기 잘했다 생각 들고.
와. 아, 이거 진짜 잘 먹는다. 진짜 잘 먹어.
Can I jump in between, brother? I was in between.
오케이, 오케이. 케인. 영광이지, 나야.
Switch it around.
<laughs> 나 한 번 남았는데. 같이 멤버들인가? 올려놨네.
Ach so, nicht so. Ich dachte, das wird.
Yes. 와. 갑시다. 쟤네 처음 보고 진짜 충격이었지. 얼굴 크기 보고.
웬만한 여자보다 작은데?
작아. 브랜딩이 더 작아. 그러니까 저런 비율이라 싸우려면은 쉽지 않지. 여기 조용하고 좋네. 와, 재밌지 않아? 이거 보면은. 이게 올림피아 오는 맛이지. 진짜로. 세계 챔피언 저도 피곤할 거야, 그지? 근데 피곤해도 하고 싶긴 하다. <laughs> 아씨, 힘을 못 쓰냐? 야, 힘이 없다. 와씨. 이거 하체인가? <laughs> 뭘까? 이건 내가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이야, 머신 좋다. 확실히 빵빵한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아닌가? 본토에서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이거 보면은. 와, 어떻게 저렇게 빵빵하게 만들지? 우와, 이야, 진짜 잘 먹는다. 와, 제레미 얼굴 나간 거 봤어? 와, 내일 내 모습이긴 한데 너무 장난 아니더라. 우와, 후, 야, 차키 제레미 거였네. <laughs> 영광이네. 제레미 차도 만져보고 차키도 만져보고 좋은 기운 받아가야겠구만. 이게 한국에도 있는 데가 몇 개 있는데 무게가 다 가벼워. 여기는 안 가벼워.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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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와. 아. 근데 physique 3인가 얘가? Hi bro. Long time no see. One year. <laughs> 이 machine은 뭔가 섞어놨는데? 그렇지. 아, 쇳소리. 이게 진짜 매력이지. 쇳소리. 와, 진짜 무겁다. 직관적으로 그냥 때려 맞네. 와, 진짜 관리가 잘 돼 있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60kg, 170kg, 7.5kg, 177.5kg 한쪽에, 양쪽에 어마어마하네. 한 번 더. 아. 안 된다, 안 돼. 후. 이야, 오늘 잘 되네. 우와. 와, 재질이 너무 별로야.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옷 질은 한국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진짜로. 나도 몸 많이 좋아지긴 했나 보다. 확실히 뭔가 뿌듯하네.
설레네. 올림피아. 여기까지 하고 집으로 가자. 이제 우리가 그만두고 다음 세대들이 정말 기대가 돼. 정말로.
음,
나도 내가 활동하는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할 거지만 이 다음 세대들이 정말 기대가 되고 뒤에 이어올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좀 더 멋있게 선생활하고 내가 사업도 잘하면 좋겠어.
음, 음,
봉석이 얼굴 작지, 그러니까 머리보다 머리가 작아. 봉석이가 머리가 작으니까 비율적으로 좋아 보이지.
음,
또 어깨 프레임 자체가 넓으니까 그런 기본적인 타고난 것들에 대해서 내가 항상 그 열망이 있었지. 근데 극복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어느 정도.
음,
근데 선천적 타고난 애들은 조금 따라가기가 진짜 버겁긴 해.
음,
많이 따라왔다 생각을 하는데 진짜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날 오래 봐주신 우리 팬분들이나 우리 뭐 구독자분들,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그런 내 모습을 좋아해 주는 것 같아.
음, 그니까.
그냥 묵묵히 꾸준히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이제 알아주시니까, 우리 한이 유튜브 PD가 옆에서 제일 봐왔지만은 21년도 대회 끝날 때, 22년도 대회 끝날 때, 23년도 대회 끝났을 때가 사람들의 반응이 다 달라.
음, 음,
이번에가 가장 좀 인정받는 기분.
음,
인정해달라, 막 인정해달라 이렇게 요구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인정받게 된 것 같아서 좋지. 에런은 실제로 보면은 에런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좀 멋이 떨어져.
네, 네. 간지가 없어요?
간지가 좀 덜 나. 근데 브랜든이랑 레이몬트는 간지가 미쳐.
음, 어,
옷도 잘 입고 길쭉길쭉하고 막 이런 간지가 비율도 약간 이 사람 같지가 않아. 외계인 같아.
어,
라이언 테리가 비율이 막 환상적이진 않거든?
네.
진짜 미남이야.
아, 미남이지.
진짜 미남이야.
얼굴도 중요해.
중요하지. 잘생기면 무조건 유리한 것 같아. 잘생기고 이쁘면은 그래도 유리해. 사람 보는 눈 어쩔 수 없어. 마지막 웨이트 숄더 어깨 하고 와서 유산소 하러 갑니다. <laughs> 근데 오늘 대박이었어요. 제레미도 보고 유명한 선수를 좀 많이 봤어요, 헬스장에서. 올해는 제가 하신 데까지 했지만 내년에 좀 더 발전할 수 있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laughs> Nice to see you again, 진아. <laughs>
Oh yeah, your shoulders look nice and big and round now. They look really big and round. How's that lat? That lat, does the lat feeling better? Can you get it? Oh yeah, much cleaner.
눌린다.
Yeah, much, yeah. Shoulders feel better?
Thanks for Gina.
Oh, you're welcome. You look good.
오늘은 그 일정이 올림피아 선수 체크인, 그러니까 계체라고 하죠. 계체가 있고 번호표 받고 뭐 비행기 값이나 뭐 이런 걸, 뭐 가장 중요한 그 올림피아 후드티를 나눠주는 날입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저는 오늘 로딩하는 날이라서 계란 난백 100g, 그리고 빵이랑 떡, 호밀빵이고 원래 베이글을 먹어야 되는데 베이글을 못 사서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저희 선수 체크인하는 장소인데 지금 윤성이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팀 올림피아 <laughs> 반갑습니다.
Would you say any words to South Korean bodybuilding fans?
Thank y'all. Thank y'all for everything and giving us the opportunity to do this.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guys. Thank you.
팬.
Yes, I am from men's physique Olympian, same like you. Good luck for you guys. Good luck for me. Anybody wins, we're happy. Good luck. What's your Instagram? Let me add you.
이도 되게 유명한 분이야. 시즌. Thank you. Thank you. Yeah. 아우.
Good, good.
How are you?
Good, good.
Good. Good.
Ready?
Oh, I'm ready.
Yeah. How you feel?
아우, 너무 반갑다.
Feel good?
코리아 팬들에게 한마디. 코리아 팬. You're Korea fan. 네.
Guys, this guy is amazing. Look amazing. And he's a second Olympia?
Yes, third.
Third Olympia, yes, third Olympia.
Yes. Yeah.
Third Olympia is going to be something. Thank you so much, bro.
Love, brother.
Thank you.
Thank you. See you soon. Thank you.
Some people have it all. I know, right?
Hi. Brother.
How you doing?
Hey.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What you guys doing?
Good luck, brother.
And that is over here in this corner here, we have the Olympia trading cards.
Hey guys, I hope you're all well. It's good to see you. Looking forward to this weekend. We're going to absolutely smash it. So hopefully I can get back out to Korea soon. It's been a few years since I've been there and I miss you guys. So I'll see you all hopefully soon.
Good luck, bro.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Very famous Korea. In.
What's up, guys? Olympia time. Let's do it.
Love from all.
Send all love to you guys. Let's go.
Good luck, brother.
Good luck to you. Yes, yes.
윤성이도 같이.
Hands back. Thank you. And hold it.
Thank you.
Hold your medals.
Thank you.
Korea?
Korea.
Shout out Korea fans.
네.
I cannot wait to come back. Oh, let me get it.
<laughs>
Yeah, I know.
Korea yes.
Yeah. Yeah.
Good luck. Korean fan.
Korean?
South Korea.
South Korea, what's up, man? We at the Olympia right now, checking in. Let's get it. Y'all make sure y'all tune in to the live. Let's go.
Thank you. Good luck.
We at the Olympia, finally made it here. Can't wait. It's gonna be a good one.
Thank you. Good luck.
Yeah, appreciate you.
Appreciate it.
Yep.
올림피아 선수들 알고 있는 후드티. 예. 이번 색깔이 이쁩니다. 엄청 이쁘네. 진짜 이쁘다. 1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올림피아 In My Bag, 요새 In My Bag이라고 그러나? 올림피아 출전자들한테는 과연 뭘 나눠줄까 궁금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매번 찍어드리긴 했는데 이런 노란 박스가 들어있거든요. 클래식하게 미국 스타일로 빼는 것도 여기 돼 있어요. 한국은 잘 이런 거 요새 안 쓰잖아요. 일단 이 봉투에는 가장 중요한 거, 이름표가 주어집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없으면 대회를 못 뛰어요. 네. 원래 여기 얼굴 박혀서 있는데 이번에 얼굴 안 박혀있네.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비행기 티켓 가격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 700불이었던 것 같은데, 오?
어?
1000달러입니다.
줄었다.
많이 줬어요. 이게 선수 거, 이게 게스트 한 명이 올림피아까지 경기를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케줄표가 들어있고요. 이번에는 호텔 키가 되게 이뻐요. 올림피아 호텔 키예요. 이렇게 호텔 체크인한 거, 그리고 선수들만 입을 수 있는 올림피아 후드.
너무 예쁘다.
이쁘지? 사이즈를 맨날 제가 3X large 신청하는데 또 2X를 줬어요. 없다고. 인종차별인가? 여기까지 What's in my bag이었습니다. 자기가 목에 걸고 다녀야 되는 거고. 어? 왜 웃어? 아, 가방에 넣으라고 하려고 했는데.
내 가방에?
내 가방에.
네.
아, 저 번호판. 저 28번입니다. 아, 28번입니다. 아주 좋은 번호예요. 가장 열받는 일이 하나 있었는데, 여러분 뭘로 보이시나요? 당연히 인절미인지 하고 샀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로딩을 하려고 떡을 먹으려고 이렇게 손을 쑥 넣어봤는데 이 가루가 가루밖에 없는 거래 가지고 예, 장난질 하나 밑에만 떡을 깔아놨구나 하고 손을 툭 집었는데 아예 없는 그냥 콩 가루입니다. 환불도 안 되고. 예, 여러분 확인 잘하고 사세요.
파우더.
파우더 써있어.
파우더.
몰랐지. 시간이 뜬 김에 오일 바르고 태닝 좀 하다가 헬스장 문 열면 제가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햇빛이 너무 좋아서 그냥 한 번도 태닝 안 하기 좀 아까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숙소 바로 앞에 산책로인데 와, 기가 막힙니다 정말.
길이 너무 이뻐요. 날씨 너무 좋고 이런 데 살고 싶은데 살면 심심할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랑 와이프랑 둘 다 같이 있는 거 둘이 있어도 뭐 재밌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런저런 고민이 많습니다. 미국으로 오고 싶긴 한데 걸리는 것들도 많고. <laughs> 태닝 오니까 헬스장 문 열려 있네. <laughs> 쉽지 않네. 태닝 좀만 하고 오늘 운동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숙소로 하고 있습니다. 숙소에 가서 밥 먹고 좀 쉬다가 8시에 오늘 팬미팅이 있어요. 팬미팅이라는 게 자리를 만들어 놓고 선수들이 앉아 있으면은 팬분들이 와서 이렇게 사인 받고 하는 데인데, 동양인이 아직 그렇게 인지도 있는 분은 아직 못 봤거든요. 그래서 유명 선수들한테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고, 그래도 알아봐주시는 분들 몇 분이라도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physique 선수로서 자부심이 올라가는 장소예요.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좋아하는 고구마, 군고구마를 마트에 팔더라고요. 고구마랑 계란 그리고 떡 먹을 예정입니다. 계란 진짜 맛있다. 계란 남백이 맛있어, 미국게. 제가 잠을 너무 못 자서 큰일인 것 같아요. 오늘 새벽 4시에 일어났는데 지금 오후 몇 시지?
7시.
7시인데도 낮잠을 못 자고 있네요. 근데 밥 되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또 오늘 베이글이랑 소고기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처음 가봐. 나 처음 가봐.
어디요?
아까는 호텔 갔다 왔어.
아.
지금은 훈련센터야. 제 올림피아 진짜 딱 시간만 알려주고 아무것도 없는 거 보면 되게 편하게 일하는 것 같아. 한국은 막 전화하고 난리 나잖아, 안 오면은. <laughs> 시범 안 오면 전화하겠다, 그지? 시범이나 무슨 또 누구야, 데렉 이런 애, 뭐 하드슈파 애들 안 오면은 어디 계십니까?
그치.
이렇게 <laughs> 전화하겠다. 맞지? 여기 있나봐. 야, 미쳤다. 미쳤어.
아, 형 이거 팬미팅이에요. 엑스포 아니에요.
팬미팅이지? 배달이 어디야? 야, 미쳤어. 여기 오면 실감 난다니까, 정말로. 내 뒤에 제레미야, 설마? 내 뒤에 제레미네. Hi, bro. Good. You're my neighbor. Good. Oh. How was it? You big, you big, you big. 다리가 죽이는데 제레미 옆인데 안 왔어. 은성이.
배가 아프다고?
아니, 몸에 수분 차다고. 하하, 고마워요. 바로 무행이야. 제레미 어딨어?
대형 완전
완전 멀리 있구나. Thank you so much. Thank you. Good luck. Bro. Thank you. Have a good day. 이 사람 1등이지, 리엔이. 3 years. 3 years. Yes. 야, 우리 4 years 연속이야. 찍어줘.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체형의 바디빌더가 뒤에 계셔. 플렉스 힐러. 내 인생 바디빌더. 내 인생 바디빌더.
이제 몇 번 가보니까 이만큼 있으면 내가 힘들어지겠다를 알게 된 것 같아. 오면 사고 싶은 게 생길 것 같았어. 사. Sorry. 이제 얼굴이 훅 나가고 있네요. 오늘 하루가 참 길었는데 다섯 번째 끼니인가? <laughs> 끼니도 까먹네 이제. 소고기 조금이랑 떡 그리고 베이글 먹을 예정입니다. 오늘 하루 되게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되게 재밌게 봤을 텐데 남은 기간도, 남은 일정도 잘 마무리 짓고 내주고 하겠습니다. 자, 소고기는 소금에 먹어야 맛있어. 질린 것 같아.